자동으로 어, 모이를 주는 게 고장나서 지금 어, 시켰는데 어, 중국에서 넘어오기 때문에 어, 많은 시간이 걸린다 그럽니다. 그 중에 얘네들 굶길 수 없어 가지고 여기 모이통, 모이통을 구입했는데 어저께부터 밥을 못 줬거든요. 오늘 이틀째인데 그냥 여기 붙어 있는 거 보십시오. 잘 먹습니다. 근데 <laughs> 요놈이 장닭이고 여기, 여기 아들 세 명 있는데 세 마리가 있는데 요놈들은 지금 먹지, 먹지 못하고 있습니다. 요놈은 지금 눈치 보고 있고 요놈도 그렇고 저놈은 아예 옆에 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요놈은 지 딸들, 지 와이프 먹이느라고 지금 정신없고 아마도 요놈들 다 배불리 먹고 난 다음에 아마도 저기 아들 세 녀석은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, 그 배불리 먹어라. 아저씨 다음에 올게. 안녕.